무개념 주차 빌런의 끝은 어디일까요? 최근 부산 모 아파트의 출입구에 주차 빌런이 오고 가기도 못하게 차를 세워 화제가 됐었죠. 이번에는 노상방뇨까지 했다는 제보가 전해졌습니다. 한 온라인 커뮤니티에 올라온 글입니다. 아파트 입구에 떡하니 서 있는 차, 그리고 다음 사진은 주차 공간이 아닌 진입로에 차량 3대가 톡 튀어나와 있죠. 다른 입주민들이 코너를 돌 때 굉장히 불편해할 것 같은데요. 차량 3대가 똑같은 행동을 하니 이 아파트는 원래 이런 식으로 주차하는 건가? 라는 생각이 들지만 알고 보니 모두 한 집의 소행이라고 합니다. 앞에 하얀색 SUV가 아파트 출입구를 막았던 바로 그 차량이라는 건데요. 빌런이 또 빌런 짓을 한 걸까요? 글쓴이 A씨는 주차장에서 해당 차주를 마주하고 충격받고 말았습니다. 사진 속 차주가 주차장에서 노상방뇨를 하고 있었던 건데요. A씨는 해당 차주가 주차장에서 흡연은 물론이고 운전석을 살짝 열어 쓰레기를 버리기도 하더라고 말하며 황당해했습니다. 이를 본 네티즌들은 저건 관리소에서 업무방해로 고발을 해야 한다. 입주민들 답답하겠다. 부끄러움이란 걸 모르는 사람인 듯? 왜 자꾸 저러는지 궁금하다 등의 반응을 보이며 공분했습니다.